거야? 못 맞추는 거야?
뭐야 이거? 와, 방금 중갑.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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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무슨 메롱이야 그거.
나이스.
뭐야?
살아났다.
휘젓는다, 휘젓는다.
어, 가. 오케이, 메르시 컷.
멸시가. 야, 이렇게 빨리 온다고?
야, 메리 존나 빨라. 어는 거, 이제.
나도 얼어, 나도 얼어.
야, 화물.
오케이, 컷.
뭐냐?
몰라.
아야, 씨.
뭐, 아니?
아니야,
아, 아! 아니, 자탄까지 쓴다고?
나이스.
버텨봐. 야, 우리도 메이가 있었네?
오케이, 딜금.
살려주세요. 이게 뭐,
왜?
이거 화물 안 밀어?
뒤로 왜 갔냐?
화물 밀어야지.
니가 왜 밀어?
조용히 있어. <laughs>
아야!
원래 화물 디바가 보는 거래.
저, 세공이나 때려봐. <laughs> 밑으로 간다. 또 간다, 밑으로. 어, 일로 온다.
어.
<laughs> 뭐냐, 이거.
아니, 힐 좀 줘, 얘들아.
아, 왜 힐을.
옆에 왜 힐을 안 줘?
화물 밀어봐. 겐지 볼게. 살려주세요. 힐러 죽었냐?
아니.
야, 겐지 개피, 겐지!
먹었어!
힐러랑 메이 다 묶어놨는데, 내가.
알아, 알아, 봤어.
근데 왜 아무것도 안 먹어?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먹었어, 메이궁 먹었어.
나이스.
와, 메이궁 보면서 먹었다. 와, 처음이야. 내가 밀게, 그냥. 야, 좀만 밀자, 좀만 밀고 가. 얘네 힐러들이 지금 딜 넣고 있어. 힐 안 하거든? 아나 포지션 보여?
지금 나 보고 있거든?
아나 포지션 보여? <laughs>
뭐야, 이거. 전투력이야.
아나 개피, 아나 다운.
나 바로 옆에 있어.
위에 그거 있다. 햄찌 위에 있다. 뒤로 온다.
오케이.
야, 힐 좀 줘.
야,
어?
먹었어!
힐 좀 줘라, 진짜로.
나이스. 메시.
아, 진짜 힐 좀 줘라.
지렸다. 메이궁 다 먹고 있다 지금.
야, 진짜 힐 좀 줘라, 얘들아. 아. 메르시 나온다. 메르시 개피. 어. 힐 없다.
아, 못 먹었어. 오케이.
야, 형, 씨발, 피가 없다.
먹었어.
봐봐. 메르시 본다.
메르시부터, 메르시부터. 와, 이 미친 모이라 일.
아, 또 얼어? 씨, 하루 종일 안 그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디서 저기 없어.
아, 힐 좀 줘라. 힐 왜 이렇게 안 줘, 씨발, 미친.
메르시 볼게.
야, 메르시 뭐야?
어. 힐.
메르시 컷. 메이, 메이, 메이. 메이 컷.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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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1벤.
야, 이거 왜 깨웠냐? 아, 뭐야? 이런, 젠장.
팥찌 뺏겼다, 씨.
그걸 왜 못 미냐, 왜.
몰라. 힐러가 없어.
아니, 킬딜금이잖아.
야, 메이 개피. 아, 메시 개피.
탔다, 이 새끼야!
야, 메이 왔다. 네.
뭐야, 밑에야?
내가 내려가서 너 딴 데로. 야, 뒤에 살렸잖아. 뭐가?
어?
그냥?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막대기 이게 막혔어.
햄찌, 햄찌, 햄찌 컷.
겁나 어려워 진짜.
아, 너무 안 돼. 와, 나이스.
아 진짜.
야, 나 얼었다.
어디? 풀렸네.
응.
오케이.
모이라 컷.
겐지.
야, 뒤에 메이 반피, 메이 반피.
햄찌 컷. 메르시 컷. 햄찌 컷.
야 메이야 좀만 더. 제발. 모이라 앞서 간다. 모이라 잡아라. 야, 초월 없냐 우리?
아까 썼어. 메르시.
오케이 뻘고.
메르시부터, 메르시부터.
뭐냐? 미쳤다.
안 먹었는데? 뒤 완전 뒤에 던졌어.
안 되겠다. 야 지금 힐러 계속 잡고 있는데.
아, 메이가 나 올려.
이게 없다.
밀었다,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내가 뛰는 거 내가 봤을 때 딜을 못 넣는 것 같아 지금.
개오바야?
오케이.
루시오 봐봐. 메르시 볼게.
루시 볼게.
디바봐.
오케이.
와, 빡세다, 씨.
아, 너무 빡세다, 이거.
왜 빡센 거야? 딜 그냥 잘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힐이 안 돼, 힐이.
진짜 이거 영상 봐봐. 나 진짜 왜 못 미는지 모르겠어.
나도 모르겠어. <laughs> 진짜 나도 모르겠어. 어디 있는데? 받아놨잖아.
힐 맛이 어때요?
아, 나 초월 1밖에 모르겠는데?
<laughs>
<laughs> 많이나 했네?
야, 야, 이건 빼, 이거. 그런 거 넣어야 돼.
왜 또 그걸로 잡았어?
이거 봐. 아니 힐이 중요한 게 아니라 힐 밴이나.
응?
하나 더 줘? 한 개 더 주냐?
어.